오월에 가볼 만한 곳, 이팝꽃이 절정인 밀양위양지. 밀양 위양지에 발을 들인 순간 마치 다른 세계로 넘어온 듯한 기분이 감돌았어요. 굽이굽이 이어진 좁은 길을 따라 도착한 저수지는 생각보다 훨씬 넓고 잔잔했죠. 특히 완재정으로 향하는 길은 더욱 특별했어요. 햇살에 반짝이는 물결은 마치 수많은 보석 조각들이 흩뿌려진 듯 눈부셨고, 둑길을 따라 천천히 걷기 시작했는데 양옆으로 늘어선 나무들이 만들어주는 그늘이 참 시원했어요. 바람이 불 때마다 나뭇잎들이 서로 부딪히며 내는 사각거리는 소리는 마치 자연이 들려주는 자장가 같았죠. 그 위로 둥실둥실 떠다니는 오리들의 여유로운 모습은 보는 이마저 편안하게 만들더라고요. 굽이굽이 이어진 좁은 길을 따라 도착한 저수지는 생각보다 훨씬 넓고 잔잔했죠. 오래된 돌계단을 하나씩 밟고 올라서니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답니다. 정자에 다다랐을 때 탁 트인 저수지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순간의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기둥에 기대앉아 가만히 주변을 둘러보니 산과 물, 그리고 하늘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한 폭의 그림 같았죠. 그 고요함 속에서 들려오는 새들의 지저이는 소리는 마치 자연의 작은 속삭임처럼 느껴졌어요. 연못가에 빼곡하게 심어진 이팝나무들은 꽃이 한창 피기 시작하였지만 그 푸릇한 기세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웠어요. 하얀 꽃이 만개했을 때의 모습은 얼마나 더 환상적일까 상상하니 다음 꽃 피는 계절에 꼭 다시 와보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답니다.
자연이 주는 평온함과 아름다움에 온전히 젖어들었던 시간 덕분이겠죠. 중간중간 벤치에 앉아 물가를 바라보며 잠시 쉬었는데 그때마다 보이는 풍경이 조금씩 다르게 느껴지는 것도 묘미였어요. 떠나오는 발걸음이 아쉬울 정도로 위양지는 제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다음에 밀양에 가게 된다면 꼭 다시 한번 들러 그 평화로운 분위기를 다시 느껴보고 싶네요. 위양지를 한 바퀴 돌아보고 나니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던 걱정거리들이 어느새 깨끗하게 사라진 기분이었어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